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여자들이 말하는 내면의 아름다움은 남자인 내 입장에서는 그냥 있어 보이고 남에게 과시할 만한 보여주기식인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한다. 남자들이 원하는 내면의 아름다움은 여성의 배려심, 상냥함, 지혜로움, 모성애, 알뜰함, 여성스러움인데 남자의 니즈를 전혀 파악할 생각도 없고 알고 있어도 자기들이 수구린다 생각하는지 그런 가치를 채워나갈 생각도 안 한다. 내가 내린 결론, 대다수의 여성들은 남자의 경제력에 편승하고 싶어하지만 본인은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길 싫어하고 가정에서 남자와 동등한 위치에 서기를 원한다. 본인보다 고가치남이 본인을 떠받들며 살길 원하고 본인들의 부족한 점으로 인한 열등감을 가정의 경제권을 취함으로써 우위에 서기를 원한다. 이 부분이 동의가 되는 게 솔직히 이제 상향혼을 할수록 당연히 남자가 더 우위에 있게 되는데 여자분들 중에서는 조건적으로는 상향혼을 하고 싶지만 막상 둘만의 사이에서는 동등하거나 어떤 분들은 내가 더 우위에 있는 그런 역할 관계를 바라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관계가 안 되겠죠. 도금은 벗겨지게 마련이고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면 가랑이 찢어지게 되어 있다. 최상층 집안은 최상층 집안끼리 만나서 결혼하게 되어 있고 호구조사는 기본으로 깔고 들어갔는데 없는 집안인 걸 무슨 수로 감출 거야. 그런 여자들 애시당초 결혼 상대로 보고 만나주는 경우는 만에 하나 있을까 싶다. 먹거나 안 당하면 다행이다. 그래서 진짜 극단적인 경우 임신을 통해서 결혼에 성공하는 분들도 아주 가끔 있기는 하더라고요. 남자 카푸어의 여성 버전이지 남자가 벤틀리 렌탈해서 한 달에 며칠씩 탄다고 내가 부자가 아닌 것처럼 애초에 진짜 부자랑 대화하다 보면 그 넘을 수 없는 벽을 만나게 될 텐데 거기서 이미 게임이 끝난다. 욜로 골로 테크를 조장하네. 그리고 호박이 수박 밭 가서 구르면 수박이 되나. 수박인 줄 착각하다가 노처녀 확정이지. 사장님 비서는 노처녀가 많다는 옛 어른들 말 못 들어봤음? 차라리 그 시간에 요리 학원을 다니세요. 평범해도 요리 잘하고 열심히 차려줄 의지가 있으면 잘난 남자 입장에서도 고려해볼 만한 메리트입니다. 현실적인 조언이에요. 수박인 줄 착각하다가 노처녀 확정이다. 이것도 맞는 말씀이죠. 사실 소비 생활을 어느 정도 내가 청담동이나 럭셔리 한 데 가서 즐기는 그런 코스프레는 할 수 있잖아요. 미혼 여자라면 어차피 내가 자식이 없고 부양 가족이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그거를 20대 때에 한 1, 2년 이렇게 잠깐 해본다. 그 정도는 어떻게 할 수 있어도 그게 30대 넘어서까지 그런 습관이 유지가 되면 모은 돈도 당연히 없고 나이가 들어서 갑자기 씀씀이를 줄이는 거는 스스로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내 가치가 떨어진 것 같고, 그리고 솔직히 좋은 거 입어보고 해보고 하면 퀄리티에 대한 안목이 높아져서 나이가 들어서 그 퀄리티를 낮추고 싼 거를 뭔가 구매하거나 서비스를 받았을 때 느껴지는 그 불만족감이 엄청 크거든요. 소비 수준을 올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중독에 해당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여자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긴 해요. 비싼 장소, 비싼 음식, 돈 많은 남자와의 자극적인 만남이 지속될수록 자극의 역치가 높아져서 여자의 삶은 결국 불행으로 빠질 확률이 커진다. 애초에 남자를 진짜 존경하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돈을 보고 달려드는 건 남자들도 다 알아서 먹보만 당하죠. 진짜 멍청하고 1차원적인 전략이다. 그런 삶을 누리기 위해서 배경에 뭐가 필요한지도 모르고 외면하고 그냥 그들이 누리는 것을 따라해봤자 본질적인 능력이나 삶이 바뀌지 않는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자기 발 밑조차 보지 못하고 허영심만 쫓아다니다가 그나마 받쳐주던 바닥마저 부서질 텐데 막말로 공주의 삶과 무수리의 삶은 다를 수밖에 없고 무수리가 악을 쓰며 공주를 따라해봤자 남는 건 박살난 세간과 지나간 유행의 흔적일 뿐. 인정하기 싫어도 자기가 무수리라는 거를 인정한 뒤에야 공주가 되기 위해 이악 물고 노력을 하거나 무수리의 분수에 맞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되도 않는 허영에 눈 돌리지 말고 현실부터 파악하기를. 뼈 때리는 조언이긴 한데 이제 맞는 말씀이에요. 물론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어떤 공주의 그런 이미지, 금수저 여자, 이런 거에 동경심이 있고 그런 분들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좀 따라하고 배우면서 도움을 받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거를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참고를 하고 따라하는 거랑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을 하고 소비 생활에 있어서 절제를 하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남자의 돈으로 내가 어떤 다른 대가를 치르면서 그런 이제 인스타그램용 데이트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잘못 빠졌을 경우에는 결국은 결혼 문제가 아니고 본인의 인생 자체가 몇 년 후에 망가질 수 있고 후회가 클 수 있어요. 결혼을 언제 하든 안 하든 간에 여자도 본인의 능력이 중요하잖아요. 결국은 내 능력을 현실적으로 개발하고 일해야 되는 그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를 하고 남자를 만나고 이런 부분에 많이 써버렸을 경우에는 나이가 들었을 때 정말 이도 저도 아닌 신세가 될 수 있고, 부자인 사람들은 젊었을 때 방황을 해도 엄마 아빠가 그거를 다 다시 메꿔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평범한 집안 사람들은 젊었을 때 얼마나 실력 향상에 힘을 쏟고 또 연봉을 올리고 저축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 한 5년, 10년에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30대 중반부터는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거의 확정이 되다 보니까 조금 냉정한 조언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청담동 가서 15,000원짜리 커피를 마실 게 아니라 카누를 먹고 15,000원을 저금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삶의 태도로 살아야 그게 맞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 말씀도 상당히 공감이 갔습니다. 물론 남자분들이 주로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여자 특유의 그 어떤 분위기를 누리고 싶은 그런 감성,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긴 하지만 어쨌든 분위기를 내는 거는 정말 가끔 특별한 날에 그 한 번쯤이지 이게 습관성으로 되거나 돈을 쓰게끔 하는 동성 친구들과 그룹이 되어서 어울려 다니다 보면 진짜 욜로 하다가 골로 간다. 그러니까 이거를 꼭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